그러니까 아까 무게중심 문제하고 비슷하게 여기서 디이지는 알겠는데 디에프씨는 왜 이렇게 반쪽짜리만 주었을까? 이러면 안 되잖아. 디씨에프를 이렇게 자를 이유가 없죠. 얘를 확장을 하면 어떻게 될까? 여기 떨어지겠지. 맞죠? 자, 얘랑 생각을 해보자. 이 면이랑 그 다음에 뭐 할까? 주황색 해볼까? 얘랑 여기랑에 대한 문제인 거잖아. 맞죠? 이루는 각 물어봤지. 자, 여러분 생각에 파란색을 주황에 떨어뜨리고 싶어? 주황을 파랑에 떨어뜨리고 싶어?
주황으로 가는.
어, 주황을 파랑에 떨어뜨리고 싶겠지. 그러면 주황에서 얘가 만났잖아. 교선이지.
네.
교선에 수직이 되는 두 점을 찾을 수 있다면 우리는 이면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주황색에서 수직되는 건 누가 봐도 G인 거지.
네.
G에서 수선을 떨어뜨리면 얘 어디로 갈까?
중점.
중점 가겠지. 요 중점 한 요 좀 살짝 옆으로 어긋나게 그려볼게. 요 정도 떨어지겠지.
네.
그러면 이 파란색에서도 만약에 쭉 선을 그어보면 여기 중점에 떨어질 거 아니야.
네.
맞죠?
네.
이거는 왜 그었냐면 요 각도 찾으려고. 얘가 답이니까.
맞네요.
여기까지는 이해되죠? 왠지 적어보니까 쉽죠? 모서리 길이가 이래. 여기 이니까 여기는 이 루트 이죠.
네.
그럼 여기 노란색 짧은 거는 루트 이죠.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얘랑 같잖아. 얘는 이죠. 피타 쓰면 얘는 루트 육이죠.
네.
얘가 답인 거고. 코사인 세타는 얼마? 제곱하면 육분의 사, 삼분의 이. 십팔 곱하기 삼분의 이, 십이.
오. 와우. 와우.